안녕하세요. BJ 떼뚠입니다. 자, 오늘 먹을 것은 소고기! <laughs> 갈비살. 자, 어우, 어우, 토시살. 이건, 잠깐만. 몇 인분이지? 1인분이죠. 혼자 먹으니까. 이거 뭐 척 아이롤이래요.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그리고 소시지, 그리고 양파. 먹어볼게요, 여러분들. 오랜만에 불판 쓴다, 오랜만에. 그리고 밥이랑, 밥. 쌈장. 그리고 소금! 토시살, 토시, 아! 소고기는 빨리빨리 구워 먹어야 돼. 알죠, 여러분들? 후딱 지나갑니다, 여러분들. 잘, 눈 뜨고 잘 보세요. 후딱 먹어요, 소고기는, 여러분들. 예? 비가 엄청 온다고요? 어디신데? 여기 비 안 오던데? 여러분들, 소고기 금방 없어져요. 알겠죠? 눈 뜨고 잘 보세요. <laughs> 예. 잘 보셔야 됩니다, 소고기. 제가 소고기 먹방은 여러분들, 후딱 갑니다, 후딱. 부럽습니까? 뭐 부러워. 빨리 소고기 사 드시면 되지. 자, 쌈장이 잘 됐나, 맛이. 장맛이 중요해, 집에서는. 여러분들 추천한 거 즐겨찾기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내가 이거 선풍기도 꺼드릴게. 소고기 먹는데요? 대패 삼겹살. 여러분들 있는 거 다 올린다 그랬죠? 이거 얼마나 빨리 없어지나 보여드릴게. 내가 얼마나 빨리 없어지나 보여드린다고. 익었나? 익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 <laughs> 벽지! <laughs> 벽지 오질나게 안 바꾸네. 야, 너가 먹방 해봐라. 방송해봐라, 진짜. 야, 방송해봐라, 니들이. 어? <laughs> 아, 바꿔야 되는데, 여러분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바꿀게요. 아, 더워. 다 익었지? 다 익었지? 어서들 오세요. 추천하고, 아, 뽀송뽀송님 어서오세요. 딱 이걸 해갖고 소금을 살짝 찍어요. 이거 다 익었어. 아니야, 난 좀 레어 좋아해서 살짝 찍어서. 아, 해보세요.
여러분들, 먹을 것만 사지 말고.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러분, 자르긴 왜 잘라요, 여러분들. 살짝 이렇게 레어 됐을 때 살짝 이렇게 찍어서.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어! 야, 얘는 타! 아! 이거 왜 그래, 니네? 아, 왜 타잖아. 아! 미안하다. 어서들 오세요, 여러분. 뭐, 번개치네, 천둥번개? 빨리 먹어야겠다. 도망가야 돼. 이거 분명 소리 나는데? 하남 살아요. 아, 진짜 맛있다. 아. 원래 이렇게 먹는 거야, 고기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아, 뜨거워! <laughs> 좋아, 그래도. 아, 뜨거워. 이번엔 쌈장에다가 쌈. 어? 버섯이 없네, 그거 보니까. 밥도 안 먹고 여러분들 어서 들어오세요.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해주세요. 소금에 살짝 찍어서. 깍이다, 지금. 엄청 뜨거워. <laughs> 해드려야지, 오늘. 회장님이 좋은 말씀 해주셨네. 빨리 아 해보세요, 여러분들. 육즙 떨어진 거 봐. 빨리 아해. <laughs> 안 줘. 뭔가 맛있다.
아, 그냥 소금만 갖고 올걸 왜 고민하게 만들어 자꾸. 아, 김치 없어요. 하세요. 아. <laughs> 안 줘! <laughs> 아무도 안 줘. 엄마도 안 줘. 아빠도 안 줘. 뭘 안 드심? 아, 뽀송뽀송님. 10개, 이 가을에 10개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드립니다. 소시지 익었나? 갈비살 먹자, 이제. 갈비살 먹으라고. 알겠습니다. 갈비살 먹자. 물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갈비살은 더, 맛이 벌써 이렇게, 이게 철판 되게 좋아, 근데. 금방 싹 닦여. 아, 고기가 벌써 한 판이 없어졌어. 아, 갈비살 맛있겠다. 아, 와. <laughs> 아, 그럼 뭐 5분이면 먹지 뭘 10분 동안 먹습니까? 응? 일단 요만큼은 올리고. 어서들 오시고요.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여러분들 식사 안 하신 분들, 예, 제가 대리 먹방 해드립니다. 여러분들 알겠죠? <laughs> 밀면은요? 아이고, 우리 떡밥님 어서오세요. 여러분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해주세요. 저 소시지! 아주 좋아요, 여러분들. 아주 좋아, 지금. 어서오세요. 호주산 말고 한우 좀 먹어. 그럼 별풍 좀 쏴봐. 별풍 좀 쏴보라고. 그러니까 팽갈비 나오고 그런 소리 해. 한우 먹기가 얼마나 힘든 줄 알아? 아, 갑자기 슬퍼지게 하네. 한우 먹기가 얼마나 힘든 줄 알아요? 이 대한민국에 태어나? 아, 죄송합니다. 갑자기 흥분을 됐네. 한우 못 먹을 생각이. 아, 맛있어. 진짜 맛있다. 아. 아. <laughs> 야, 진짜 맛있다. 아, 소시지 왜 이렇게 맛있어?
양파도 하나 먹자. 어우, 연기 나는 거 봐, 양파. 뚱뚱한 애들 중에 내가 제일 잘생긴 것 같아. 아, 소시지. 아! 여러분들 어서 오시고요. 뚱땡이 먹방입니다. 뚱땡이 먹방. 아, 갈비살 이거 살 오른 거 봐. 이 갈비새끼. 아유, 갈비새끼. 아, 죄송합니다. 아, 와. 와. 일동 차렷! 회장님께 경례! <laughs> 소시지야. 이거. 아, 회장님, 아. 회장님, 아, 갈비살. 아. <laughs> 앉아. 아, 갈비살 진짜 맛있어. 고소. 응? 갈비살 진짜 맛있다. 갈비살 진짜 맛있어. 와. 아, 이 세상에 갈비 다 내 거이고 싶다, 진짜. 와. 호두 거예요. 안 돼, 그림이 안 나와. 소시지 꺼내면 네가 시샘들 해라, 소시지야. 아, 왜 회장님 왜요? 저 많이 못 먹잖아요. 회장님 저 고기 많이 못 먹잖아요. 아, 고기가 아니라 뭐든 많이 못 먹잖아요, 저. 아시면서. <laughs> 어서 오세요. 아, 불 껐어, 불 껐어. 아! 불 껐어, 불 껐어. 진짜 찍을게, 진짜. 여러분, 제가 하나 드릴게. 진짜, 이건 드릴게. 내가 안 먹을게. 진짜로. 아. 아. 그럼 내가 드릴게. 아, 안 드신다고? <laughs> 아, 드신다고요? 아, 소고기 이렇게 먹는 거예요, 여러분들. 떼뚠 방송 법입니다. 소고기 먹는 법. 야, 한 번 했다고 5명 나가냐? 안 좋았다고, 응? 5명 나가? 조씨 형님은 뭐야? 우리 엄마가 조씨인데. 아이고, 미미님 어서오세요. 이거 소시지 꺼내야 되나, 여러분들? 소시지 꺼낼까요? 아니, 어서오세요. 소시지 꺼낼까? 너무 타는데? 아! 소시지 꺼내? 알겠어, 알겠어. 소시지들아 고생했어. 양파도 이렇게 찍어서. 왜? 이거 진짜 내 먹방 생활에, 나중에 같이 무덤에 같이 들어갈 겁니다, 여러분들. 무덤에 같이 들어갈 겁니다. 이 친구는, 공로 인정해서, 무덤에 같이 들어가요. 그런 거 있어? 아, 맞다. 그런 거 팔겠다, 진짜. 이분 공로 인정해서 제가, 이분 진짜 같이 들어갑니다. 이거 2만원이에요, 2만원. 2만원. 양파 맛있다. 나, 아, 근데 오랜만에 고기 먹으니까 좋다. 근데 사실은 아까 너무 고민을 해요, 사실은 여러분들. 어제 어쩌다 와퍼 얘기가 나왔잖아요. 와퍼가 너무 먹고 싶은 거야. 고민했어, 마지막까지. 와퍼가 마지막까지 나 고민하게 했어. 여러분들 오늘 식사 안 하신 분들 식사하시고요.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소시지 먹어야지. 방송보다 왜 자? 햄버거 나 빨리 못 먹어요, 여러분들. 나 빨리 못 먹어, 나. 이건 좀, 저 빨리 못 먹어, 나. 와, 소시지 진짜 이거 이따가 젓가락에 꽂아서 먹어야겠다. 하, 진짜 기가 막히다. 오늘 수제밥 안 했어. 아, 내 수제밥을 아시네요. 나 영어 공부해야 하는데 엄마한테 두드려 맞아서 형 보러 왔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많이 안 짰어. 아, 회장님 걱정하지 마세요. 많이 안 짰습니다. 아! 양파도 이렇게 맛있죠? 이렇게 하면 진짜 구워서 먹으면은. <laughs> 안 짰어. 아, 뜨거워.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소시지 분들은 제 무덤에 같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셋은 엄청난 분들이니까요. 이 셋은 무덤으로 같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 배에 넣어서. <laughs> 아, 조금 나오면 안 되잖아. 아, 버섯, 아, 버섯. 아, 소시지밖에 생각을 안 했어.
여러분들 잠깐만, 나 머스타드.